조선을 세운 남자 태조 이성계. 그의 얼굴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요? 육백 년 전 어진으로 보는 제왕의 관상, 지금 시작합니다. 이성계는 조선을 건국하기 전 고려의 장수로서 홍건적과 왜구를 격퇴하며 전설적인 무공을 세웠습니다. 황산대첩을 비롯한 수많은 전쟁을 승리로 이끈 그는 천삼백구십이 년 조선을 개국하고 천삼백구십팔 년까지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그의 관상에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매섭게 찢어진 눈매입니다. 강렬한 눈빛은 전장에서 잔뼈가 굵은 무장의 기세를 보여주며 목표한 것은 끝까지 쟁취하는 집념을 상징합니다. 얼굴의 중심도 완벽합니다. 부처님처럼 큼지막한 귀는 천하를 다스릴 덕망을, 곧고 단단하게 뻗은 코는 흔들리지 않는 중심과 강력한 재물운을 의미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오른쪽 눈썹 위 사마귀입니다. 관상학적으로 이는 고난을 이겨내고 큰 인물이 될 상으로 스스로 운명을 개척해 왕이 된 개국공신의 증표라 할 수 있습니다. 고려의 영웅에서 조선의 왕이 된 이성계. 그의 얼굴은 단순한 초상화가 아니라 새로운 시대를 열고자 했던 강렬한 의지 그 자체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았죠? 다음 관상이 궁금한 왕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